우응, 커피 향 좋다. 이제 나도 손녀딸 커피 사줄 수 있어. 아이고, 또 이거 앞에 서면 손이 얼어붙는다. 얼어붙어.
엄마, 이번엔 제가 옆에서 차근차근 도와드릴게요.
아이고, 뭔 버튼이 이렇게 많아? 누르면 터지는 거 아니야?
그냥 톡, 톡 누르시면 돼요. 폭탄 아니에요.
아이고, 카페라떼 눌러버렸네. 아메리카노 눌러야 했는데.
괜찮아요, 엄마. 여기 취소 누르면 다시 고를 수 있어요.
아이고, 엄청 복잡하네. 뭘 눌러야 하는 거지?
커피를 어떻게 만들지 고르는 거예요. 하나씩 천천히 골라보세요.
커피가 담겼네. 이제 돈만 내면 되는 건가?
네, 엄마 이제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. 카드 준비하셨죠?
와우, 나 혼자서도 할 수 있겠는데. 주문 성공.
그럼요. 이제 다음엔 엄마 혼자 주문해보세요.
우리 할머니도 금방 따라하는 키오스크로 음료 주문하는 방법을 제가 쉽게 알려드릴게요. 쉽고 자세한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제목을 꼭 눌러주세요.